어, 누룽지 사왔어요. 흔한 누룽, 누룽지인데 그 저희가 먹는 누룽지가 아니라 오늘은 좋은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누룽지 같아요. 사왔죠? 유튜브 찍으려고. 아무것도 없네요. 그냥 스프가 있으면 좋은데 스프 없이 그냥 이것만 있네요. 음, 좀 자라요. 한번 해볼게요. 물 넣어서. 음, 이렇게 넣고 비비면 되죠? 섞으면 되죠? 이렇게 섞어주고 되겠죠? 기다리면 기다려 봅시다. 음, 이제 어느 정도 됐겠죠? 많이 불지는 않는 것 같아요. <laughs> 먹어볼게요. 아직도 약간 딱딱한 게 있어요. 되게 뜨겁네요. 김치랑. 음. 밖에 놨더니 쉬었다, 쉬었어요. 음, 제대로 맛있네요. 이게 입맛이 없고 소화가 잘 안 되면 음, 이게 최고예요. 누룽지. 이 양이 너무 작아요. <laughs> 몸 차가울 때 뜨뜻하니 좋을 것 같아요. 밖에서 먹는다면. 내 양이 너무 작아서 안 된다.
음, 실패노트죠? 맛은 괜찮네요. 그 용량만 좀 이제 <laughs> 개선돼야 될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? 됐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